데스당 백 개요? 아, 너무 감사하죠. 예? 요즘에 미드 아리 많이 하던데 좋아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미드 아리가 좋은지 안 좋은지 한번 지켜보시죠. 잘 가고 이렇습니다. <laughs> 플을 참으면 어? 플을 참으면 죽을 수밖에. 애송이. 매우 피하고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오케이. 저 W를 많이 맞으면 안 돼. 이건 이 타만 안 맞으면 돼요. 나이스. 저 지금 풀 있나? 어! 어! 깜짝이야! 아! 이건 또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리는 이쪽에서 올 것 같은데? 아야! 아! 아!
프롬 로드즈 투 리치스님 슈퍼채팅 이천 원입니다.
아! 볼링부 출신인가? 잘 던지는데? 어? 아니 볼링부 출신이야 뭐야? 왜 이렇게 잘 던져?
윽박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윽박씨! 아, 데스 미션 있었죠? <laughs> 죽어서도 미소 지을 수 있는 이유 윽박씨 덕분입니다. 고맙습니다. 하지만 윽박씨의 데스풍에 제가 취하지 아니하고 어? 윽박씨께서 죽으면은 죽지 마! 윽박을 지른다고 생각하고 나아가겠습니다. 니마. 여기서 대기. 잘 가고! 바이그나이트다 이 녀석아! 복수는 해야지. 어, 이 녀석 볼링공으로 내 머리통 한 대 때렸으면 네 머리통도 한 대 맞을 줄 알아야지. 그웬이 하고 있긴 해. 매혹 피하고. 아리가 다 빨리 죽나? 이거부터 아리부터 해야 되나? 그웬, 그웬이 빨리 죽나? 여기서 아리랑 그웬 둘 다 맞추면 좋은데. 오케이. 매혹 일부러 맞았죠? 맞고 Q 쓰고 뒤로 이동해서 평타.
W! 살짝 빠지고. 아우! 잡아야 돼, 이호나! 아! 아, 우리 뚜벅이들 너무 아쉽다.
윽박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윽박씨! <laughs> 아, 고맙습니다, 니마. 아, 이런 세상에 우리 죽어, 죽었을 때 이렇게 호탕하게 웃을 수 있다니 윽박씨 덕분입니다. 형, 진짜 피지 하나는 탈 브론즈 실버급이야. 고맙습니다. 아, 또 너무 과한 칭찬은 제가 버릇없어지니까 교만해질 수 있으니까 너무 과한 칭찬은 안 해주셔도 됩니다. 실버급이라니. 합법적으로 먹으면서 운 좋으면 이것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스킬이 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친구야, 노잣돈해. 친구야, 잘 가라. 극락빠생해라, 친구야. 매혹 피하고 평타 한 방, 평타 두 방, 평, 큐, 평, 점화. 아, 평타까지 들어갔어야 되는데. 죽나? 오케이, 개그! 아, 다행이다. 오케이. 수고해. 지옥 가려고. <laughs> 백이십오 원 먹어. 이건 용기 있는 자만이 먹을 수 있는 골드야. 이건 일 데스를 감당할 수 있는 자만이 먹을 수 있는 골드다, 개구. 아, 윽박씨 이거는 백 개 주지 마세요. 어, 이거는 저 자살이기 때문에 이거는 주지 마. 타살만, 타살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윽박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윽박씨께서 이런 세상에 데스는 모두 같은 데스라시며 데스에 차별을 두지 말라시며 데스 아티스트 윽박님께서 고맙습니다. 윽박씨. 데스 미션 때문에 한 듯 제가 그렇게 똑똑하진 않습니다. 죽고 나서 그런 생각이 들긴 했지만 아, 계획은 아니었습니다. 지금 이제 전성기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로 돌 때, 아, 까비. 딱 매혹 돌 때 그 위치에다 알을 맞추려고 했는데 아깝다. 하고 Q를 딱 해서 빠져나갔어요. 아, 잠깐만. 아, <laughs> 너무 약해 니네 알이. 응, 안 맞아? 응, 그거 안 맞아? 응, 니가 죽어? <laughs> 귀여워, 귀여워. 뭐하게? 몸속. 응, 거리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잘 가셈. 나 여기 있어요.
응, 안 가? 아, 돌아버려! <laughs> 좋아, 개그. 이것이 바로 리치베인이 나온 피즈의 딜이라지. 차라리 일단 노루고기 좀 먹고 와야겠다. 어? 강타를?
포탑을
아! 아깝다! Hi. Bye. 어, 치킨까지! 나이스! 이렇게 해서 <laughs> 버프를 뺏어왔습니다. 개굿. 여기 누가 오든 간에 제가 이길 수 있거든요. 그 외에는 조금 빡세긴 한데 십이 레벨이라서 점화까지 있으니까 이길 수는 있어요. 저 뒤, 뒤로 넘어가서 이거 한번 갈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틸러스 죽었어? 비에고가 좀 바쁘게 좀 움직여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는데 비에고 씨가 저거 지금 전령인가? 일단 뿌려봐. 그렇지. 뭐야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단 잡고. 오, 나 안 잔다. 왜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살짝 빠지고 점화 걸어주고. 아, 저 마무리 안 된다. 까비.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집에 안 가? 방심해? 이 녀석 이거 방심하는 것 같은데? 궁도 없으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가고! 아니, 이 녀석 벌써 까먹은 거야. 나의 강력함을. 어? 백상아리 못지않은 나의 강력함을, 어류 중 최고인 나의 강력함을 아, 벌써 잊었단 말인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빠져주고. 저 풀 있나 본데? 아, 까비. 도망가라! 끄악! 오케이! 와! 베스트 드라이버인데, 개구!
백 개 감사합니다.
사이온 운전 실력 봐라? 대리네. 이 티어가 아니야. 대리네. 대리운전이네. 나이스. 잘했다. 극찬이지, 사이온한테. 개구. 베스트 드라이버. 그렇지.
적을 처치
그렇지. 그렇지. 수고하세요. 사고뭉치 피즈. 사고뭉치.
제압되었습니다.
사고치고 나만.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거 빠져야 돼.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쟤네가 나한테 딜 넣었으면 내가 죽는 건데, 루시안이 딜 넣었으면 루시안이 내가 워낙 무서우니까 어, 피즈의 공포 때문에 나를 쉽게 때리지 않네. 그냥 나만 상어다! 하면서 그냥 도망가 버리네. 나이스. 어, 뛰어난 판단력으로 나를 때렸으면 나 죽었을 텐데. 루시안도 지금 딜이 안 들어온 템트리가 아니기 때문에 모든 스킬을 소모한 피즈는 약점을 드러낸 것인데, 명치를 드러냈는데 왠지 저 명치를 치면 내 손이 부러질 것 같아, 이렇게 느꼈나봐. 좋습니다. 피즈의 지금 존재감이 그만큼 엄청나다는 것이겠지요. 가자. 이거 루시안 한번 잡아야 돼 이거. 그렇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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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그렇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엥! <laughs> 아, 아, 아! 타이밍 예술이었다. 와, 전야 끝난 타이밍 바로 뭐 재간동이도 나가질 않네. 이런 세상에. 아니가 이런 어?
윽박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이런 고티어들이나 할 법한 타이밍에 매혹을 날리다니. 아, 윽박씨 별풍선 백 개 선물 너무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윽박씨. 자, 일로 와봐. 그렇지. 이거 노루는 이거, 자, 이거 노루는 이거 포기 못하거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잠깐만. 아, 비켜봐. 아, 이거 끝나. 아씨! 아! 아싸, 공뱀. 삐래. 자, 가라. 어허. 그렇지, 일단 빼셈. 아쿠, 님들. 바로 놀라게 하면 안 돼. 자, 이거 얘를 보내고 아래쪽을 노려. 자, 제가 이 피가 이렇게 없다고 해서 내가 할 수, 할 수 있는 게 없는 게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하나 잡았고, 그 웬 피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웬 피 너무 많아. 쟨 저, 절대 안 돼.
여기서 어 그래 우리 헤어지자. 그래 둘 다 만족할 만한 결과였습니다. 서로의 합의하에 아 서로 이별했습니다. 개구. 아 mana가 이렇게 없을 줄이야. 좋냐 하면은 mana 좀 뜰 줄 알았는데 mana가 아예 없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공포의 상징이라니까 피즈가. 그래가지고 mana 이런 거 볼 여유가 없는 거야. 그냥 루시안이 이렇게 도망가는 거야. 뒷걸음질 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지. 어? 다 쌓아놓은 카리스마다. 나이스 개구. 자, 대게 주문력은 칠백육십오. 어이 뭐야 왜 이렇게 어마어마해 주문력이? 원래 이 정도면 육백 대였던 것 같은데 이 정도 템 나오면. 그렇지. 난 죽었다. 어? 아! 아! 매우까! 아! 너무 아깝다. 최강동이 한 번만 나왔으면 게임 이겼습니다. 개구 좋습니다. 고고. 어? 맞아요, 니마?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현재 아 너무 <laughs> 너무 기분 내졌다. 어? 아 끌면 대박이었는데 까비.
윽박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좀 이상해요 분위기가. 어 하지만 아 궁 좋았는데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져야 될 것 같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 좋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됐어 빠져버려. 이거까지? 마 설마? 빠르다. 어 게임 끝났다. 개고 아니 노틸러스를 왜 잡으려 그래? 비에고 잡아야지. 개고 차차. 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승리 거두면서 또 윽박씨 별풍 백 개 선물 너무나 감사하고 데스미션 이런 세상에 덕분에 영데스 한 것 같은 기분입니다. 우리 윽박씨께서 죽으면 마데카솔 발라주고 빨간 약 발라주고 대일밴드 붙여주고 호 해주고 해주신 덕분에 전혀 데스가 아프지 않은 전혀 데미지가 없었던 그런 한판이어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니마.